뉴스에서 봤죠? 공장 폭발, 창고 화재, 배관 누출 사고, 그런 일 다 갑자기 터지는 거 아닙니다. 관리자가 자격만 있었어도 대부분 미리 막을 수 있었어요. 그래서 요즘 제조업, 석유화학 물류센터, 발전소 같은 위험물 취급 현장에선 무조건 묻습니다. 위험물 자격증 있어요? 그 중에서도 산업 현장 실무에 가장 많이 쓰이는 게 바로 위험물산업기사입니다. 왜 중요하냐고요? 법적으로 정해져 있어요. 특정 위험물 다루는 시설은 위험물안전관리자를 반드시 선임해야 하고 그 자격요건으로 인정되는 게 위험물산업기사 이상 보유자입니다. 채용 시 가산점 붙고 승진이직 때 우대받고 소방안전 관련 민간기업, 공공기관에서도 자격 필수. 그냥 이력서에 써두는 자격이 아니라 현장에서 법적으로 인정받는 실무자가 되는 자격이에요. 특히 위험물 사고는 작은 실수 하나로 진짜 큰 피해로 번지거든요. 그래서 현장은 자격 있는 사람을 찾고 자격이 있는 사람이 먼저 불립니다. 지금 준비하면 일 년 안에 실무에 바로 써먹을 수 있어요. 늦지 않았습니다. 카카오톡에서 일 분 정보 검색하고 고정 댓글도 꼭 확인하세요.